와.
우와, 역시 배열이다.
뭐야?
발키리, 발키리, 빨핑 발키리. 빨핑 발키리.
발 쏩니다, 발.
발 쏴라.
죽었는데?
<laughs> 그래서 5.7이다.
숙이고 보고 있었네.
발키리 여기, 발키리 요거, 발키리 요거.
잠깐만.
여기 발을 쏴, 드론 구멍으로.
권총 그 8발짜리 권총이었어?
요요요. 참참아 여기.
새우방 쪽 밴딧 있어요.
그걸 좀 아프지.
참참아, 참참아. 참참아. 여기 드론 구멍 보이지?
밴딧 안에 들어갔다.
아니야. 발키리 캠 여기 하나 있네.
저거 너무 대놓고 깔아놨어.
어허.
부셨어. 나무했더만. 못 봤어?
오, 뭐야?
응?
오, 뭐야?
봤어요?
어.
Oh my god.
와!
잘 봤다.
엘라 씨발년이.
오!
오! 안개 의심술. 씨발 안개 의심술.
오!
님들 이렇게 된 김에 카퍼 가죠?
아, 빨리 시작해.
여기서 캐주얼 하면 진짜 개빡치겠다.
아, 빨리 시작하라고.
캐주얼이요?
아, 캐주얼 하든가.
랭크요? 캐주얼이요?
랭크 하거나 해 빨리.
커스텀이나 할까?
아, 커스텀 하든가. 술래잡기?
먹기님 멘탈 바사삭 바사삭.
아니, 차라리 랭크 말고 술래잡기를 합시다.
오.
술래잡기에
지금 먹기님
빨리 끊어, 빨리 끊어. 뭐 하는 거야?
아, 끊어요?
아, 몰라 해.
대헷?
아, 몰라 해.
늦어버렸는걸?
저건 고의다.
아, 몰라 해.
카페.
저건 고의다.
고의다. 내가 봤을 땐 고의다.
아, 카페다. 조됐다. 끊을걸. 뭐해? 왜 안 끊었어?
니가 분대장인데 어떻게
이 멍청한 새끼.
병신 같은 새끼.
아, 비켜 주석이. 주석이를 죽일 순 없어. 그래. 아우.
내 푼 메시지야.
왜요? 뭐지?
그딴 걸로 힐 안 해.
어, 뭐야? 오, 쉣. 나 힐 줘. 나 P4야.
이사야?
얘가 원배서야?
어우, 야.
개새끼야.
내가 수술해줄게.
어?
오.
나이스?
어, 우리 팀 한 명 나갔네. 오, 심상치 않은.
오, 저 새끼.
오, 오, 왜 이래?
오, 씨, 놀래라.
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
수술해줄게.
어, 무빙.
좋았다. 오, good, good, good.
여기서 치약해.
아!
Located a bomb. Get ready to
잘못했어 안 했어?
뭘?
잘못했어 안 했어?
여자 따먹은 거.
뭘?
잘못했어 안 했어?
아, 씨발.
잘못했어 안 했어?
잘못했어
잘못했어 안 했어?
잘못했어 안 했어?
<laughs> 거기 끄덕인다. 오케이.
아, 죄송합니다.
잘못했어 안 했어?
뭐 잘못했어 안 했어?
<laughs> 팽이 돌린다.
죄송합니다. 아이, 삐졌어 씨부랄.